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보실 차량은 더뉴코나 하이브리드 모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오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으로 일 인 차주분이 관리하셨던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관리를 아주 잘 하셔가지고 사고는 전혀 없고요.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태 아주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코나 하이브리드 차량을 에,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차량을 선택하셔도 어, 전혀 어, 후회가 없으실 정도로 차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우리 그 회원분들 중에, 구독자분들 중에 이 차량을 에, 사가셨으면 저는 아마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차 상태 너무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사고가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따 저 실내를 한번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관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제가 여러분 집 앞까지 가지고 갈 수가 있고요. 또 시간상, 음, 여기 수원까지 올라오시기 힘드신 분들이나 또 있죠. 허위 매물 또 경험을 한 번 정도 경험하신 분들, 지금 허위 매물들이 거의 없어졌지만 아직도 그런 두려움에 떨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분들이 원하시면은 전국 어디라도 이 차량을 가지고 여보, 여러분의 집 앞까지 방문해 드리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 결정 내리시면 되고요. 또 마음에 안 드시면은, 어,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계속해서 저하고 실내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아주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이 관리 잘 하셨기 때문에 트렁크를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 이 차는 전동 트렁크가 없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열고 닫고 하셔야 됩니다. 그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뒷좌석 시트는 색상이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인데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거의 사용감이 없다 싶을 정도로 상태 좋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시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백문이 불여 일견입니다. 그냥 제가 뭐 여러 번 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관리 상태 제가 생각하기에는 백 퍼센트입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운전석 이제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는 아닙니다. 일반 손으로 이제 조절해야 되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주 깨끗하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미끄럼 방지하고 계기판 조명, 십이 볼트 차단 전원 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코나는 옵션 자체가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오천팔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 볼륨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차선 이탈은 들어가 있으나 차간거리는, 음, 적용이 안 돼 있습니다. 어, 일반 크루즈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선을 밑으로 내리시면 내비게이션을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 그리고 에어컨을 조작하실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아, 이쪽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조수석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전자 파킹하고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은, 음, 아, 하이패스는 들어가 있으나 블랙박스는 전 차주분이 뛰어가셨습니다. 아, 필요가 없다 해도 거의 뛰어가시대요. 자, 보시면은 차 상태는 아주 좋고 송풍구에서 뭐 찌든 냄새 뭐 이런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아주 편하게 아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기 아주 상쾌한 냄새가 납니다. 아, 타이어 상태하고 나머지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아주 좋습니다. 신품 타이어에 가까울 정도로 아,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더 뉴 코나 하이브리드 모던 차량을 저하고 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옵션은 많이 들어가 있진 않으나 주행거리가 좀 있고, 아, 사고는 전혀 없고 상태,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립니다. 연비 걱정은 안 하셔도 어, 충분히 경제적으로 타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나 하이브리드 차량을 어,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은 이 차량을 선택하셔도 전혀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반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방에 계신 분이나 또 여기까지 수원까지 올라오시기 힘드신 분들, 또 허위 매물 걱정하신 분들, 수원을 갔는데 차가 없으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의 집 앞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시면 되고요. 차가 마음에 안 드시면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전화를 받고요. 또 통화하다 보면 좋은 방법이 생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